Hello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미순쌤의 초등 일, 이 학년 영어 책에 있는 미순쌤의 기초 영어 회화 중에서 일과 삼과 오과를 우리 탐과 그리고 미미와 함께 배워보려고 해요. 자, 이쪽은 탐이에요. 이쪽은 미미예요. 먼저 일과에 있는 내용을 함께 배워보실게요. 너가 가장 좋아하는 동물은 뭐니? 얼룩말이야. 라고 하는 내용이었죠. 자, 우리 탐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What's your favorite animal? It's a zebra. What's your favorite animal? It's a zebra. 여러분, zebra라고 할 때요. 어, 유성음이 나야 되죠? 그래서 여기 목을 만지면은 성대가 있어요. 성대가 울려나온 소리요. 그래서 zebra, zebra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제일 좋아하는 동물을 넣어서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로는 삼과에 나오는 너 어디 출신이니? 나 한국 출신이야 라는 내용이에요. 자, 우리 탐부터 한번 해볼까요? Where are you from? I'm from South Korea. Where are you from? I'm from South Korea. 여기에서 주의해야 할 발음은 South. 티에이치 발음은 혀를 밖으로 내면서 하는 발음이죠? South Korea. South Korea. 아시겠죠? 자, 마지막 표현은 오과에 나오는데요. 자, 우리 오과에서는 너 오늘 기분이 어때? 나 행복해 라는 내용이었어요. 자, 우리 탐 한번 해볼까요? How do you feel today? I'm happy. How do you feel today? I'm happy. 자, how do you feel today? 너 오늘 기분이 어때? I'm happy. 나는 행복해 라는 내용이었어요. 자, 다들 다 많이 사용되는 표현이죠? 집에서 여러 번 반복해서 연습해 보세요. 다음에 만나요. Goodbye.